도 좋은 날입니다. 항상 우리 영 안에 계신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고린도 전서 뒷부분의 12장부터 보게 되면 이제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설명을 쭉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위하여 이제 은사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셨고 또 은사들을 또 개인적에 허락해 주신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는 입을 열어서 그리스도를 말하는 그러한 은사를 가장 많이 사모해야 된다. 우리가 서로서로 우리가 깨닫고 체험한 그리스도를 말해낼 때 우리는 서로 하나로 지어질 수 있다. 이런 의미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그리스도의 몸이 어떻게 세워지는가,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 보니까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는 많으나 한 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사실 이 우리의 몸에는 많은 지체가 있고 그러나 이 많은 지체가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도 그러하다. 사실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 모든 사람들은 바로 지체입니다. 이 지체가 바로 하나가 될 때 한 몸을 갖는 것처럼 그리스도도 그러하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 한 몸이 될 수 있는가? 한 몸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한 몸 될 수 있도록 모든 지체가. 그래서 그 길이 바로 13절에 그냥 이어서 나오죠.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였느니라. 여기서 유대인, 헬라인, 이것은 바로 어떠한 종족, 인종, 어떤 국가를 초월하고 특별히 이제 종이나 자유인, 이것은 나는 우리의 신분의 상태도 넘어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다는 것은 바로 어떠한 인종과 국가를 넘어서 모든 우리의 신분의 상태도 넘어서 우리 모두가 교회 안에서는 하나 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게 보니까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다. 한 몸이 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 잠겨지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그래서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우리가 한 몸이 된다. 우리 모두는 다 주 예수를 믿을 때 성령 안에 잠겨지게 됩니다. 성령 안에 이렇게 잠겨져서 우리는 지금 성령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성령 안에서 한 몸이 될 수 있다. 동일한 성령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죠. 우리는 그래서 이 밖으로는 성령이 우리 위에 덮여져 있고 또 우리 안에는 성령의 내적인 충만이 함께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능력으로도 함께하고 또 우리 안에 생명으로도 함께할 때 우리는 한 몸이 된다. 그 여기 보니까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그래서 성령 침례, 성령 침례는 바로 우리가 성령 안에 잠겨지는 겁니다. 물 침례는 뭐예요? 물 안에 잠겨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외적으로 물로 침례를 받을 때 사실은 영적으로 우리가 성령 안에 잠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 안에만 잠겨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침례는 우리가 물 안으로 잠겨진다는 뜻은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들어간다는 뜻도 있고, 죽음 안에 잠겨지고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인격 안으로, 그분 안으로 잠겨지는 거죠. 또 그리고 우리가 한 몸 안으로 잠겨지는 겁니다. 이런 뜻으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바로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이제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성령 안에 잠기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 또 성령을 어떻게 해요? 마시게 된다. 그래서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계속 우리가 성령을 호흡하면 우리는 성령으로 적셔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팎이 우리가 사실 물도 물 안에 수영장 같은 데 들어가면 그냥 물 안에 잠겨지잖아요. 그리고 또 수영을 좀 잘못하면 물을 많이 먹죠. 그러니까 물도 또 안팎으로 우리가 물 안에 잠기기도 하지만 또 계속 물을 마시면 또 우리 안에도 충만하게 채워지죠, 설도. 그러니까 안팎으로 우리는 성령 안에 잠겨졌고 또 계속 성령을 마심으로 성령으로 적셔져야 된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한 몸이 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8절과 24절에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우리는 모든 주님의 지체로 부름받았고 이 지체로서의 각각의 몸 안에 다 있죠. 모든 지체들이 하나의 몸을 구성하니까. 그러니까 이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뒤에 보니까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우리 지체 중에서는 이렇게 빛이 나는 것도 있고 아주 기능이 활달한 것도 있지만 또 어떤 지체는 그냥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러한 지체들도 우리 몸에 많습니다.
우리 맹장 같은 것도 이게 그게 도움이 될까? 근데 사실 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 몸 안에 있어야 할 한 요소입니다. 여기 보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주 귀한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오늘 말씀에 보면 바로 하나님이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그냥 일반적인 아름다운 거는 그냥 놔두지만 그렇지 않은 연약한 지체, 이렇게 부족한 지체처럼 보이는 것들은 주님이 잘 고르기 위해서 그것을 잘 보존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고르게 하여. 그래서 교회 안에도 그냥 많은 지체들, 성도들이 있지만 어떤 분들은 뛰어난 은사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전혀 그렇게 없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그런 분도 있을 수도 있죠, 사실. 그런데 어쩌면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그것을 다 고르게 하신다. 고르게. 모든 것이 다 아주 알맞게 배분해서 알맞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모든 지체들과 조화가 맞아야 돼요. 균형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서로 서로 조정이 되면서 하나됨을 지키는 게 진짜 교회다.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잘 맞는 사람끼리만 섞여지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들과 다 더불어 섞여지고 균형이 맞고 조화가 될 때 이 몸의 모습이 딱 나타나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바로 그런 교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지체들이 서로 고르게 될 수 있는가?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서로의 부족함들을 서로 보완하고 도우면서 하나 돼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봉사는 이 잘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부족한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주를 섬기는 게 진정한 봉사다. 뭐 잘하는 사람끼리만 하면 일이 쉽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일을 잘하는 데 목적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고르게 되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완전히 표현할 수 있도록 주님의 역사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특별히 고르게 한다, 그런 말씀이 중요합니다. 모든 성도와 균형이 잡혀야 된다. 또 모든 성도와 더불어 서로 조정될 필요가 있고 조화될 필요가 있고, 그럴 때 우리는 고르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모든 사역자와 또 우리 재직가 성도들이 하나 한 몸으로 가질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만드는 게 이제는 우리 이제는 보통 이게 주님의 꿈이시고 우리 사역자들의 방향이죠.
그런 교회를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 않죠. 그렇게 쉽지 않고 보통 알다시피 교회를 어떤 조직으로 그냥 만들어가는 게 많죠. 딱딱 이렇게 뭐 부서도 딱딱 군대처럼. 근데 그게 썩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교회, 우리 몸은 사실 조직이 아니죠. 조직이. 이 몸은 사실 생명이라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기체라 그래요. 유기체. 생명으로 연결된다. 교회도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가 다 연결된다면 우리가 한 몸임을 깨닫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낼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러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기본적인 신앙에 대해서 이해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고린도 전서는 특별히 그냥 15장부터는 아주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핵심을 다시 한번 얘기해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아죠. 우리가 고린도 전서 15장부터 3절에 보면 복음의 예수님의 뭐예요? 죽으심, 그분의 장사 지냄과 부활하심. 이것이 사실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죠. 3장 3절, 15장 3절 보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뭐 성경은 구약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구약의 말씀에 보면 바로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예언해 놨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전한 기본적인 핵심의 요소가 무엇이냐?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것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의 핵심을 갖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바로 성경의 예언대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 다음에 뭐 그분이 뭐예요? 그 뒤에 나오죠. 4절에 보면 <clears throat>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분이 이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됐다가 사흘 만에 다시 그분이 부활, 살아나셨다. 이것이 그냥 기본적인 이야기인데, 그리고 나서 그분이 부활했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 부활했다는 뜻은 뒤에 보니까 뭐라고 썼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분이 부활했다는 것은 그분이 이제 새 창조의 첫 열매다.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하나님은 옛 창조를 통해서 새 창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 하늘, 처음 하늘, 하늘과 땅이 있잖아요. 결국 나중에는 뭐예요? 이제 처음에 있던 하늘과 땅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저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잖아요. 새 예루살렘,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을 건설하는데 나중에는 왜요? 새 예루살렘 성이 완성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옛 창조를 통해서 뭘 만들어? 새로운 창조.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도 어떤 사람이란 사람의 모습을 갖고 있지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창조물이 되는 거예요. 자, 신앙의 하나님의 이 우주적인 역사는 바로 옛 창조를 통해서 새 창조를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은 뭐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뭐 옛 창조는 사실 나는 하나님과 사람들이 이게 별게 따로따로죠. 하나님은 하나님, <clears throat> 사람은 사람. 근데 새 창조는 하나님과 사람의 뭐예요? 연합의 실체. 이거 새 창조입니다. 뭐 옛 창조는 하나님과 사람이 따로따로 있었지만 새 창조는 바로 하나님과 사람의 연합된 실체를 새 창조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합한 자는 한 영이 된다, 이런 뜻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새 창조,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연합된 모습을 갖는 게 새 창조의 실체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것을 어떻게 체험하고 지금 맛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실제로 있어요. 그것이 그냥 실제로 완전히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냥 그런 체험을 우리가 신앙 가운데 우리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바로 새 하나님은 옛 창조를 통해서 새 창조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데, 이 일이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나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우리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첫 열매가 됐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냥 부활하신 날, 원래 나는 레위기 같은 데 보면 <clears throat> 이 추수를 할 때 처음에 그냥 농사를 져갖고 첫 열매를 거둡니다. 그러니까 항상 모든 것을 이렇게 농사할 때면 가장 빨리 익은 첫 열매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보리 같은 밀을 예를 들어서 한 단, 뭐 한 가닥이 아니라 한 묶음, 한 단을 하나님의 성소로 갖고 갑니다. 나머지는 다 추수해서 곳간으로 갖고 가지만 처음 익은 열매, 첫 열매는 한 단입니다. 한 단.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라 한 세트입니다. 한 단. 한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 그 주님이 부활하실 때 사실 첫 열매가 됐다는 뜻은 그분이 혼자 부활한 게 아니에요.
한 단이니까 그분과 함께 부활한 자들이 사실 있었어요. 그게 누군지, 예를 들어서 누군지 모르지만, 뭐냐 우리가 보지만, 이제 근데 주님이 부활할 때 첫 열매니까, 첫 열매는 하나가 아니라 한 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고린도전서 15장 23절에 먼저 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될 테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도 마태복음 27장에 안 나오나 보지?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이제 그 첫 열매, 예수님이 부활할 때의 그 사건을 기록했는데 이렇게 써 있어요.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 말씀 보면 예수님이 부활할 때 혼자 부활한 게 아니에요. 거기에 어떤 같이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한 단으로 하나님께 올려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 구약에 아마 거기에 특별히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기는 자들이 있겠죠. 첫 열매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늘 말하는 뭐 예를 들어 아브라함, 뭐 이삭, 야곱, 또 그 많은 뭐 에녹, 이런 노아, 뭐 이렇게 누구를 말하지 모르지만 주님이 부활하실 때 그 첫 열매, 같이 그 부활의 몸을 갖고 같이 일어난 첫 열매가 된 사람이 있다. 그 나중에 그냥 우리들도 그 첫 열매에 참여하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그 주님이 부활할 때 같이 함께 부활한 몸을 갖고 주 앞에 하나님께 올려준 자들이 있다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 이것은 막 레위기에 나오는 하나의 말씀에 있는 것이 이루어지는 사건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그분이 부활하실 때 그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냐? 그분은 바로 생명 주는, 살려주는 영이 된다. 이렇게 그냥 말씀을 하죠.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던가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우리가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할 때 사실 아담은 자는 이 흙으로 자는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살아있는 혼이 됐다 그래요. 우리 한국말은 그냥 생령 이렇게 변형해 갖고 생령이라는 단어가 쉽지 않아요. 살아있는, 이 정확하게 하면 살아있는 혼입니다. 살아있는 혼이 됐다. 그러니까 그에게는 몸이 있어요. 그러니까 혼에 속한 몸을 갖고 있었어요. 사람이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 몸은 사실 어디에 속해 있어요? 우리 인격, 혼에 속한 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할 때 뭐라 했어요? 어떤 영이 뭐가 됐어요?
살려주는 영. 그러니까 아까는 사람들은 아담, 첫사람 아담은 혼에 속한 몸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 혼에 속한 몸. 따라할까요? 혼에 속한 몸. 우리는 지금 그런 몸을 갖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는 뭐예요? 영에 속한 몸. 이 말이 살려주는 영, 이런 뜻이에요. 그 예수님이 부활했으니까 그분은 이제 뭐예요? 영에 속한 몸. 그분은, 예수님은 영에 속한 몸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몸은 우리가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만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뭐예요? 영적인 거예요. 우리는 이게 혼에 속한 육신적인 몸을 갖고 있지만 그때는 그 몸은 진짜 몸이 없는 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천사 이렇게 말할 때는 영이에요. 영. 귀신도 영입니다. 근데 이 귀신을 이렇게 만질 수 있지 않아요. 천사도 이렇게 만질 수 있지 않아요. 왜? 그건 몸이 없어요. 몸. 영 자체야, 영 자체. 근데 예수님은 부활의 몸, 영의 몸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휴거될 때 이 몸이 어떻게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형되는 거예요. 영의 몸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의 몸을 가지니까 이렇게 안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먹을 수도 있어요. 영의 몸은. 시간도 초월하고 놀라운 몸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제가 이렇게 그냥 재밌는 이야기로 생각하면 그냥 이 인류 과학자들, 인류의 꿈은요, 영의 몸을 갖는 게 꿈이에요. 그 영의 몸을 가져야지 영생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의학의 모든 과학의 발달은 사람이 영의 몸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그냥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거지, 뭐 사람이 어떠한 과학으로 할 수 있는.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유전자를 뭐 이렇게 개발하고 변형시켜서 뭘 한다고 그러지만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의 몸을 갖는 거예요. 근데 영의 몸을 갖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일단 여기 보니까 그러자 우리는 이 혼에 속한 몸을 가지고 있었는데 육신은 혼에 속한 몸, 육신을 갖고 있지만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이제 영에 속한 몸을 갖고 있어요. 결국 우리들도 결국 어떻게 그 영에 속한 그 열매가 되는 거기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우리의 꿈은 뭐예요? 우리의 이 몸이 구속, 이 몸이 변형되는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완성이죠. 우리의 영은 구원받았고 우리의 혼은 늘 말하지만 변화되고 있고 결국 이 몸도 어떻게 영의 몸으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영광스럽게 변화되죠. 만약에 우리가 죽는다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는다면 우리도 낙원에서 부활의 몸을 기다리는 부활의 몸을. 그래야지 몸이 있어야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딱 서죠. 이 몸이 없다는 것은 영적으로 말하면 벌거벗은 상태입니다. 부끄러워서 사람이 못 서잖아요. 사실 세상에서도 벌거벗고 사람 앞에 서서 말하기 쉽지 않은데 그런 것처럼 영의 몸을 가져야지만, 그래서 모든 사람은 불신자든 안 믿는 사람이든 다 부활의 몸을 갖습니다. 부활의 몸을 갖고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든지, 부활의 몸을 갖고 영원한 누림을 갖든지.
그런 의미를 말씀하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 그 영의 몸을 가진 우리 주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영의 몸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영접될 수 있습니다. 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그분은 뭐예요? 우리 안에 그 살려주는 영으로서 우리 안에 오실 수도 있고 우리와 함께 할 수 있고 어떤 시간에도 그분은 우리와 동생하는 그런 은혜가 함께한다. 그런 것을 살려주는 영이다. 그러니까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의 최고의 완결은 이게 뭐예요? 살려주는 영의 몸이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이신 그리스도를 말할 때는 영 자체만 아니라 영의 몸을 가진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영의 몸. 그게 그분이 부활할 때 그것이 뭐예요? 첫 열매라. 우리도 결국 왜? 그 첫 열매를 누리고 우리도 결국 그렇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6장 17절에 고린도전서 뭐래요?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분이 영의 몸을 가진 그분이 살려주는 영으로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뭐가 한 영이 될 수 있다. 그분이 바로 부활한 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 근데 뒤에 나오죠. 15장 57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여기서 무엇을 승리해? 바로 이 세상에서 역사하는 죄와 사망에서 승리한다. 우리가 왜 실패해요? 이 죄와 사망에 묶여있기 때문에 실패해요. 근데 이 죄와 사망에서 승리하는 길은 바로 그분과 살려주는 생명 주는 영과 우리가 한 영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죄와 사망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은 바로 우리와 주 앞한 자는 한 영, 연합된 영, 그 영을 따라 살면 죄와 사망을 이기게 된다. 그래서 로마서 8장 그래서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죄와 사망에서 이기는 길, 승리하는 길은 연합된 영, 한 영된 그 영을 따라 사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계속 그 영에 대한 이야기, 영에 대한 인식, 영을 따라 살기를 사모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말하고, 왜? 이것만이 이 땅에 있는 죄와 사망을 이기는 길이다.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것은 오직 내가 이 연합된 영에 의해 살고 연합된 영에 의해 모든 것을 내가 행하겠다. 오늘도 영으로 돌이키고 영을 의식하고 영과 함께 모든 것을, 이것이 훈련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훈련돼.
그럼 뭐예요? 우리는 부활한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우리가 부활한 주님이 함께 통해 부활한 주님을 알 때 그분 뭐예요? 바로 연합된 영의 그분이 실체. 그러니까 우리가 연합된 영을 따라, 한영된 영을 따라 사는 게 바로 죄와 사망에서 이기는 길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체험을 갖게 되면, 야, 영을 따라 살면, 아, 내가 어떠한 죄와 사망의 묶임에서도 자유하고 이길 수 있는 길을 깨닫게 되니까 어떻게 계속 우리 입술에 뭐가 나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뒤에 나오는 거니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뭐래요? 감사. 그래서 진짜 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늘 마음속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걸 모르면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기는 채만 하지. 폰만 잡지 실제로 이기지 못해요. 영을 따라 살 때만이 죄와 사망에서 이길 수 있고 승리를 체험하고 누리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그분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 바로 그것은 오직 연합된 영, 주와 합한 한 영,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까지 모든 것도 하물며 율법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능력의 삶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영을 따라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첫사람 아담은 바로 혼에 속한 몸을 가졌지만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는 영에 속한 몸을 갖고 계십니다. 바로 그 영의 몸을 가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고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과 한 영이 되었습니다. 그 연합된 영을 살 때 우리는 참된 죄와 사망으로부터 승리를 누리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이 힘으로 우리 모든 지체와 한 몸을 갖게 하소서. 그리스도와 한 영 되고 모든 지체와 한 몸 되는 생활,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건축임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